여러분. 신신제약 지금요 20%, 21%예요. 어제 종가 베팅 해가지고 완전 최고죠, 그죠? 뭐 여러분들도 축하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축이 자축. 해마로도 가요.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지금 더 사야 되는데. 자, 신신제약 하여튼 상한가 놓으면 또 다 팔아버려요. 상한가 놓으면. 어제 종가 베팅이잖아요. 신신제약 5일 매수법. <laughs> 해마로 가면 안 되는데. 아, 해마로 이거는 조금 더 내려와야 되는데. 자, 오늘 영인 프론티어 떴거든요. 영인 프론티어도 떴는데 이게 오늘 세력 포착이 몇 분이었냐면 9시 2분 5,800원이네요. 5,800원에 여기서 세력 포착이 나왔습니다. 1월 오늘이 19일인데요. 5,800원 세포 나왔습니다. 1월 19일 09시 02분에 5,800원 세력 포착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요래 적어놓고 또 내일 내려오면 사면 돼요. 급하게 서둘 필요도 없어요. 오늘 사가지고 매수해가 수익 먹으면 좋지만 오늘 안 해도 돼요. 지키면 적어놔요. 자, 신신제약 상한가 갑니다. 상한가 나오면 어디에서 판다고요? 상한가에서 팔아버려요. 볼 것도 없어요. 우리가 뭐 어제 요번 앞에 4일 전에 수익 실현해 먹었으니까 또 올라가면 또 팔아버려요. 또 상한가 나오면 또 팔아버려요.
럭키에이스님, 와 합니까? <laughs> 아, 불기둥 탕샘님, 이번 달에 상한가 4개 먹었어요? 예, 축하합니다. <laughs> 24%만 해도 상한가예요, 사실은. 어? 키스윙크님, 행운이에요? 매일 감사드려요. <laughs> 나도 수익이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들도 당연히 좋아야지. 그죠? 우리 다 같이 좋으니까. 자, 1바도 뜹니다. 1바. 1바, 1바. 자, 일신바이오 떠요. 일신바이오도 뜹니다. 일신바이오. 그죠? 와, 완전히 막 돌아가시겠다, 진짜. 돌아가시겠어요. 상한가 갑니다. 자, 박수 한번 칩시다, 우리. 자, 신신 다 왔습니다. 이제 10호가 남았습니다. 10호가. 자, 여러분, 상한가 찍었습니다. 신신제약 여러분, 금방 살짝 찍었는데요. 다 팔리지 않고 상한가에 매도하겠습니다.
자, 방금 상한가 탁 찍었는데요. 다 찍어주지 않고 그냥 살짝 찍었는데요. 아, 매도되었습니까? 예, 축하합니다. 매도되신 분들 축하드리고, 상한가에 오늘 무조건 상한가 가요. 그러니까 상한가에 무조건 매도하세요. 아시겠죠? 자, 악마의 춤님도 매도되었고요. 행복행님도 울고 있지 말고, 자, 상한가에 이거는 무조건 상한가 가는 거니까 상한가에 팔면 돼요. 그냥 쫄지도 말고 걱정도 하지 말고 그냥 상한가에 매도하면 돼요. 상한가가 13950이잖아요. 13950에서 그냥 기분 좋게 매도하시면은 오늘도 아름다운 수익입니다. 방금 찍어줬는데 오늘 찍다가 말았어요. 매도하신 분들 전부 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저는 아직 매도를 안 했습니다. 저는 완전 상한가에 여기 다 찍히는 거 보고 매도하려고 그냥 놔뒀습니다. 매도 안 돼도 되고 매도 돼도 되고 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가는 주식은. 지금 이 주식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 이거는 여기서 끝을 낼 게 아니야. 낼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거 또 4일 지나면 또 가요. 알겠죠? 그러니 쫄 필요도 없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 상한가 가게 돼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은 1월 19일 날 상한가의 매도. 지금 오늘 1월 19일 상한가의 매도. 상한가 나오면 매도해버려라 말이야. 상한가 나오면 매도해버려라. 알겠죠? 이렇게 해두는 겁니다. 해마도 움직이 뿌렸네, 그죠? 아씨. 하긴 뭐 지금 내가 다 살 수가 없어요. 몸이 10개라도 모질라. 돈이 10개라도 모자라고. 이제는 뭐 여러분들, 36% 수익 받았다고? 맞다, 이가님. 예, 축하합니다. 상한가 찍게 돼 있어요, 무조건. 상한가 찍어주게 돼 있어요, 무조건.